오늘은 샐러드 없어가지고 이거 하나 다
아, 맞네요.
새로운 거품 페이스트를 합니다. 로드포트의 무대가
Well, I'm asking the prophet.
오늘은 프린트 지옥입니다. 지금 124장을 뽑고 있어요. 이거 종이 낭비인가요? 애들한테 한 장씩 다 줘야 합니다.
와우, 김치찌개.
오늘은 새우가 있으니까 감바스를 해먹을 겁니다. 오랜만에 파스타를 먹을 거고요. 소금이랑 후추도 밑간을 해주고 일단은 새우를 넣어줘야 합니다. 후추 넣었고 지금 감바스를 하고 있는데요. 마늘이랑 감바스에는 바게트도 빠질 수 없지요.
네. 그녀의 소맥 많은 법? 주루루. 아, 아쉽네.
시원할까? 많이 안. 지금 8시인데요. 이게 말이 됩니까? 골목에 불이 다 꺼졌어요. 이거 무서워서 다니겠나? 왜 불이 하나도 안 들어와 있지? 겁나 무서워 지금. 이 골목길에 불이 없어요. 한 시간 뒤에 어떻게 집에 가지? 와. 오늘은 또 다른 게임을 합니다. 오늘은 공놀이를 할 건데요. 일단은 공 패스하는 놀이하고 발로 차보는 게임을 할 거예요. 이게 총 한 반당 20개씩.
Mikono, kula chakula cha jioni,
Kula chakula cha jioni, kufanya kazi za skuli.
스컬리.
번호를 이렇게 충전하면 와우, 오늘은 목살 요리입니다. 꽤 소태가 됐는데요. 오이 무침입니다. 이야.
Wanafunzi, lakini naona pale kila anayetuma katia na walimu kwenye ile klabu na walimu, kwani zile za msingi zinavyoundwa zile klabu za msingi zinakuwa.
오늘의 샐러드 오이랑 토마토 치즈랑 같이 먹습니다.
선생님들이 좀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루에 하나 수업만 하는 방향으로 다시 수정을 했습니다.
오늘의 아침은 조리퐁.
와, 이렇게 쉽게 대여가 가능하다고? 와, 여기 암폴라에 왔는데 지금 CPR
Napeleka raha zenu hapo ICU, wale bado wanahangaika na ile.
모델까지 보여줬어요. 와, 오늘은 CPR 모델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은. <laughs> 암폴라 이포 모델.
Mm. Mannequin.
야야야.
Uh-huh.
나지야히.
Yes, we have. Uh-huh.
야, so nataka rent.
Okay, you.
우와, 병원 정원이 생겼습니다. 우와, 웬만한 여기 카페도 있고요. <laughs> 분수대 같이 뭐 하나 만들었어. 있으면 참 좋겠구만. 이멀전시에 왔습니다. 이렇게 오래됐어요. 와우, 새로운 카페를 찾았는데요. 에어컨을 봤습니다. 오픈. 뿡과. 언제 열었대? 여기 공원은 한 번 더 올 것 같습니다.
완전 바닷가 가는 모자. 바닷가 가고 싶니?
왜 잘? 약간 여기는 퀄리티가 괜찮습니다. 돌려서 쓰는 게 아니고요. 느낌 있죠? 파파야도 있긴 한데
Unataka hii yote?
아보카도가 있긴 한번 넘어가 봅시다. 우와, 내년 2월 14일에서 16일 날 크게 뭐 하나 봐. 너무 신기하네. 포토윌이 있어요? 와, 사람이 이 시간에 모여있는 거 처음 봐요. 이 시간에.
팝콘 같은 거라도 사왔어야 됐나? 우와, 세렝게티다. 우와, 잔지바르.
IYMS delegates, Stone Town residents, and all you honorable guests out there.
How's everyone doing tonight?
To join you today at the close.
템보 호텔인데요? <laughs> 아, 그래. 와, 나 토하네, 좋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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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버리면 안 되지. tum보, tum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쓰러졌어. 아, 근데 여기 잔지바에 환경단체가 있대요, 현지. 진짜? 이미 알고 여성 권리 갑시다. <laughs> 주제 정할 때 포토윌도 있고. 크레페가 만들어지는 순간입니다. 지금을 하나씩 넣어보고 있습니다. 다 완성된 응급약품이고요. 못 먹었으니까 복날에 삼계탕을 못 먹었으니까 닭가슴살을 <laughs> 수비드 해줄게요. 구워서 오늘은 또띠아랑 먹을 겁니다. 와, 미쳤어 미쳤어. 이 한식 quality 뭐야. <laughs>
Mimi sisahau Abdalla, nikiondoka ile zile sufuria kubwa. Jamaa tu sekondari au vipi?
Tunafanya maboresho pia hapa leo.
와.
꽃상추 큰번. 약간 농아래 온 느낌입니다.
Kiazi. Viazi.
Viazi요?
아, 이거.
우와, 꽃이 따이.
Miche yako.
진짜 신선해 보인다.
만져봐.
수박이 이렇게 숨겨. 옥수수, 양파.
둥글레가. 와, 선물, 꽃 선물 받는데.
이렇게
상추 선물. 오, 박쥐잖아. 박쥐 잠을 자고. 우와. 우와. 약간 한국 소랑 별로 다르지 않네. 와, 물이 있어야 되는. 이렇게 콘이 나왔습니다.
예, 하이네켄도 있어요. 이렇게 먹으면 되는 그게 어딘지 모르겠어.
메밀 막국수. 새로운 카페. 이거 뭐야? 양가 신발. 지금 다르에서 지금 빅매치 하고 있대요.
내일부터 여기서 레게 페스티벌을 한답니다. 올드포트의 무대가.
Why the children march to war? Why you know we have to march to peace, boy? Well, I'm asking the prophet.
기가 막히지 않았네요. 탄자나이트 탄생석이니까 한국 들어오기 전에 하나 마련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케이프타운입니다. 행복해.
Welcome.